한 번 타버리면 되돌릴 수 없지. 살아있는 불꽃 등장! 한 번 불 붙으면 꺼지지 않아. <laughs> 뜨겁게 타올라라! 언제라도 타오를 준비가 되어 있지. 화끈하게 놀아볼까? 살아있는 불꽃 등장! 나는 최강의 불꽃이지. 비만 안 오면 말이야. 나 언제라도 타오를 준비가 되어 있지. 날 걱정하는 거야? 웃기는 소리를 다 듣겠네. 잠깐 놀아줄게. 너한테도 재밌을진 모르겠지만 나 건방져도 돼. 곧 내 앞에 무릎 꿇게 될 테니까. 하늘을 나는 불길? 내가 만든 적들을 패배로 인도하는 길이야. 불놀이 좀 해볼까? 나는 살아있는 불꽃의 화신!
운명일까요? 제 사랑은 한순간도 얼지 않았죠.
초록을 지키리.
꿈을 꾸는 기분이에요.
화상 입어도 난 모른다. 화끈한 쿠키 어때? 아, 불꽃은 죽지 않아. 아, 복잡한 건 생각하지 말자고. 머리도 가슴도 뜨겁게. <laughs> 붉은 용을 알고 있나? 가지 말자고. 난 땔감은 필요 없어. 아이, 내 불꽃이 그렇게 멋져? 화끈한 쿠키 어때? 뭐 꺼지지 않는 불꽃의 힘! 또 가스 그렇게 만지면 뜨거울걸?
마법에만 의존할 수 있다니, 마법에만 의존할 수 있다니 부럽네요.
던 바위에. 뭐야, 아직 거기 있었어? 다시 놀아줘? 야! 어? 뭐야, 바람공수 쿠키잖아?
다짜고짜 공격해놓고 하는 말이 그건가?
손님 대접해줘? 이야, 협곡에 얼굴 보기 힘든 손님이 오셨네.
됐고, 이 난장판은 다 뭐지? <laughs> 이곳에서도 벌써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건가?
무슨 말인진 잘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기분 나쁜 녀석이랑 한바탕 하긴 했어. 그래서 이만 쉬고 싶은데 가주면 안 될까? <laughs> 그래, 알았어, 알았다고. 숲에 있어야 할 존재가 이 뜨거운 협곡엔 무슨 일로 온 거야?
아직 구원받지 못한 고통받는 생명, 그 끔찍한 일을 자연의 인도자들에게 알리기 위해 왔다.
아이, 뭐 때문인진 모르겠지만 나 이제 귀찮은 일은 지긋지긋하거든. 다음에 와, 다음에. 내가 충분히 쉰 다음에 말이야.
그렇게 쉽게 말할 일이 아니다. 내가 뭘 봤는지 알게 되면.
아, 싫어. 조금만 쉬자고. 어?
불꽃정령 쿠키!
게다가 지금은 그런 거 신경 쓸 겨를도 없거든. 석류맛 쿠키, 석류맛 쿠키. 이상한 이름을 중얼대던 괴상한 녀석 때문에 이 난리가 났다고. 그거 처리할 생각만으로도 바쁘다고. 알아?
<laughs> 석류맛 쿠키 라고 했나?
뭐야, 아는 이름이야?
앞으로 싸워야 할 상대, 어둠 마녀 쿠키를 따르는 자다. 그대가 지금 무엇을 마주쳤는지 모르겠지만 어둠 마녀 쿠키는 지금 끔찍한 짓을 자행하고 있다. 이대로 가다간 끔찍한 존재가 깨어나 세상을 파멸할 위기가 찾아올 터. 일단 다른 자연의 인도자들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야 하니 먼저 가보겠다. 다시 돌아올 때까지 답변을 준비해 주었으면 좋겠군.
잠깐! 생각이 바뀌었어.
뭐지?
싸움인지 전쟁인지 뭔지 그거 나도 할래.
바라던 답이긴 하다만 갑자기 심경의 변화가 생긴 이유가 궁금하군.
뭐, 거기에 참전해야 앞으로 귀찮은 일이 생기지 않을 거란 확신이 들었거든.
잘은 모르겠지만 알겠다.
그래, 이왕 돌아다니는 김에 널리 널리 퍼뜨려줘. 이 불꽃 정령 쿠키가 전쟁에 참전한다고. 꼭! 하하! 다 태워버리면 되나?
적을 물리치고 나아가겠다.
화려하게 태워줄까?
정화하리라.
활활 타올라라! 활활 타올라라!
정화하리라. 됐다.
이 몸은 승리의 불꽃이다!
파괴의 순간이다. 내게서 도망쳐보란 말이다.
화려하게 태워줄까? 활활 타올라라!
산이 부서져라!
활활 타올라라!
산이 부서져라!
활활 타올라라!
내가 부서지다니.
아이쿠, 불이 안 꺼지는데?